요가요? 어, 요가를 제 상황이 되게 안 좋았을 때 요가라는 거를 시작을 한 거거든요. 요가가 어떻게 보면 구렁텅이, 그 마음속의 구렁텅이, 몸의 구렁텅이 완전히 빠져 있었던 거를 끄집어내줬죠. 그리고 스스로가 좀 더 좋은 사람이라는 거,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를 요가를 통해서 더 알게 되고, 어, 지금 요가 강사 그리고 요가 센터 뭐 컨설팅 지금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메인 잡은 요가 강사입니다. 이게 보통 수련이라고 여쭤보셨잖아요. 이게 수련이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본인을 이제 갈고 닦는, 본인한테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좋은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내가 에너지를 다 쏟아서 나한테 집중을 하느냐. 사실은 운동을 할 땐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그게 저는 요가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, 내 스스로를 잘 돌아보게 만들어주는 게 요가긴 하거든요. 같이 위-, 서로 윈윈할 수 있는, 일 등도 이 등도 삼 등도 각자의 에너지 안에서 승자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요가 수련의 최대의 장점이고, 누가 크게 도와주는 거 없이 나 스스로 홀로 잘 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요가 수련의 가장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다이어트? 다이어트. 라고 생각하시는데 몸과 마음의 다이어트 같아요. 마음이 되게 통증이 있는 경우들이 많으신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통증도 없애고 무거운 거 짐 내려놓고 이런 게 이제 실질적인 다이어트거든요. 그렇게 마음이 다이어트 돼야 몸도 다이어트 되는 것 같습니다. 누구나 다 스트레스는 받으니까 뭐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뭐 연세 있으신 분들까지 다 스트레스가 있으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내려놓으실 수 있는 거, 나한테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이 요가의 이제 가장 좋은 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전에 이제 요가를 배우기 전에는 되게 패배의식이 되게 많았어요. 그러면서 스스로를 이렇게 내가 되게 못나서 나 때문에 이런 일들이 있고, 그리고 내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그런 화가 있었었는데, 요가를 하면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희석이 되고 많이 제가 더 밝아진 것 같아요. 밝아지고 즐-, 뭐 즐거워지고 편안해지고, 나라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야 라는 이 기준점이 막 크게 흐트러지지 않은 것 같아서 요가로 그런 부분이 이제 가장 크게 얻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음, 요가는 그렇게 지루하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. 어, 개그 콘서트보다 더 재밌을 수 있어요. 네, 네. 되게 우리는 진지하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요가 선생님들이 이제 진중하지만 개그도 잘 하세요. 되게 웃기시고 재미있는 선생님들이 대부분의 선생님들이세요. 아, 저분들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고 즐거웠으면 좋겠다라는 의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대부분 또 개그감이 있으시고 재미있으세요. 남자분들한테는 요가만큼 좋은 게 없죠. 왜냐면은 긴장이 여성분들보다 더 많아요. 근데 이제 몸의 기운이랄까 근육적인 힘이 더 많기 때문에 버티시거든요. 버티는 힘이 좀 더 세다 보니까, 근데 그게 나중에 큰 문제가 됩니다. 한 방에 갑니다. 한 방에. 특히 요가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이 이제 남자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니까 요가 많이 하시고 좀 더 건강해지셔서 그 오랫동안 돈을 많이 버셔야죠. 예, 건강하게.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속도가 빨라진다. 그러니까 뭐 마흔 살은 시속 사십 킬로미터, 오십 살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해요. 왜 그러냐면은 매일매일 하는 것들이 똑같아지면은 시간이 좀 빨리 갑니다. 속도가 늦어집니다. 그냥 젊은 거죠, 계속. 젊음이라는 거는 시간 정말 즐겁게 간다라고 느끼는 게 젊음인데, 운동을 하시면 몸이 젊어지는 것도 몸이 젊어지는 거지만 내 주위 환경들이 계속 젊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항상 본인이 본인을 좀 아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런 거를 아끼는 데 있어서 요가라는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가를 좀 배우다 보면은, 아, 그때의 나, 처음에 요가를 나 배웠을 때의 나도 아낄 수가 있고, 그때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나도 있어 라고 본인 스스로를 잘 인정해 줄 수 있어서, 뭐 굳이 요가를 하셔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, 특히나 이제 본인의 성장 과정이 잘 보이는 것들이 운동인 것 같아요. 운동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이상입니다.